매년 본교회는 삼일절, 육이오, 팔일오 이렇게 세 번에 걸쳐서 기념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것이 사실 설교자에게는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또 사실은 무척 곤란한, 곤혹스러운 그런 경험이기도 합니다. 사십 대인 저로서는 제가 경험적으로 경험한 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말씀 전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어찌 보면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어려운 정도가 아니라 거의 불가능한 그런 이야기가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사를 통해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믿기에 오늘 삼일절 기념예배 말씀을 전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비단 민족적인 사건의 문제만은 아닌 줄로 압니다. 오늘 우리가 겪는 한 사람 한 사람의 개인적인 삶 속에서도, 개인적인 역사 속에서도 하나님은 오늘도 많은 사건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심을 믿습니다. 따라서 역사를 통해 주시는 그 메시지를 우리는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동일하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렇게 들어야 될 줄로 압니다. 한국 교회사를 공부하는 가운데 삼일 운동과 기독교, 이, 이 관계를 규명하는 그 주제는 사실 저로서는 뜨거운 감자와 같은 그런 주제였습니다. 삼일 운동과 기독교 신앙을 연결시킬 수 있는 문제, 이거 사실 대단히 어려운 과제입니다. 저는 나름대로 이 문제를 오랫동안 고민해 봤습니다. 근데 이게 결단코 쉽게 결론을 낼 수가 없습니다. 즉, 교회가 이 나라 이 민족을 너무 사랑했다, 그렇게 딱 떨어지게 결론이 나오면 참 좋을 텐데 사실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렇지를 않습니다. 오히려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문제가 더 복잡해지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나름대로 내린 결론은 이것입니다. 삼일운동과 기독교의 관계, 그것은 마치 구레네 사람 시몬이 예수의 십자가를 진 것과 같은 그러나 흡사한 사건과 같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바로 오늘 본문 첫 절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그들이 예수를 끌고 가는데 구레네 사람 시몬이라는 사람이 시골에서 왔습니다. 그를 붙들어 그에게 십자가를 지워서 예수를 따르게 하더라. 구레네 사람 시몬, 십자가 지고 싶어서 진 게 아닙니다. 어떻게 하다 보니까 지게 됐습니다. 억지로 지게 된 십자가입니다.
혹자는 우리 독립선언서 거기에 서명한 민족대표 삼십삼 인 중에 그래도 기독교인이 열여섯 명이나 되니까 이거는 그 운동의 핵심에 기독교 사상이 있는 거 아닙니까? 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사실로 그렇지 않습니다. 그 삼십삼 인의 리더는 아시는 대로 손병입니다. 동학운동의 후예를 자처하는 천도교의 지도자입니다. 그리고 그 독립선언서를 작성하신 분은 불교계의 만해 한용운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또 어떤 분들은 아, 그거 말고 이팔 그 동경 한국 유학생 그 선언서는 그거는 와이엠씨에이 기독청년회 모임에서 모였고 그리고 많은 기독교인들이 모였으니까 그게 원조다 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그 모임의 리더는 사실 춘원 이광수였습니다. 삼십삼 인이 독립서에 서명을 했지만 삼일절 당일날 그 태화관에 모였던 분들은 스물아홉 명이었습니다. 네 명이 빠졌는데 네 명이 다 목사님이었습니다. 부흥회 인도 중이라고 빠졌습니다. 중앙에서 남강 이승훈 장로님이 중재를 해서 어렵게 어렵게 서명을 했지만 참석하신 목사님도 또 계십니다. 그분들까지도 많이 반대했습니다. 이거 우리가 정치적인 행동을 목회자가 하는 것이 맞느냐, 그것도 천도교 지도자들이랑 함께 한다는 게 맞느냐, 아주 격론이 벌어졌습니다. 반대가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분명한 것은 그 시작은 기독교 신앙운동과는 거리가 있었습니다. 고종이 죽고 조선의 모든 백성들의 마음에 항일 감정이 크게 달했습니다. 삼월 삼일이 고종의 장례식입니다. 그 장례식을 앞둔 삼월 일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구레네 사람 시몬이 진 십자가와 진배 없습니다. 열두 제자는 지금 다 사라졌어요. 한 명은 예수를 팔았고 그리고 나머지 열한 명은 다 도망갔어요. 아무도 없어요. 시골에서 올라온 구레네 사람 시몬이 옆에 있다가 예수님 십자가를 대신 집니다. 백오인 사건 후에 운동을 주도할 만한 인맥이 조선 땅에는 없었습니다. 일본이 한반도에 있는 모든 철도, 교통, 우편까지 다 장악해버렸습니다. 심지어는 장돌뱅이 보부상 조직까지도 벌써 십 년 전에 다 장악했습니다. 남은 것이 가장 미비한 교회였습니다. 당시 인구 대비 일 퍼센트도 안 되는 그 교회. 사람들이 모일 수 있는 장소래야 선교사님이 세운 기독교 학교, 교회.
그런데 이런 일을 통해서 많은 교회가 수난을 당합니다. 수원 옆에 가시면 제암리 교회가 있는데 그 일본 군경들이 교회에 교인들을 집어넣고 불태워서 죽였습니다. 유관순 열사의 고향교회는 저 병천에 있는 매봉교회, 많은 교회가 어려움을 겪습니다. 수백 교회가 불타고 없어집니다. 당시 죽은 사람, 그 죽고 또 감옥에 끌려갔던 분들이 거의 다가 기독교인이었습니다. 감옥에 끌려간 사람 절반 이상이 당시 인구 일 퍼센트에 불과했던 기독교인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오묘하게 선교의 역사를 이루셨어요. 민족주의의 장벽도 넘게 하시고, 그러니까 분명히 역사적인 사건을, 분명히 민족적인 사건을 하나님께서 신앙적인 사건으로, 선교적인 사건으로 바꾸신 겁니다. 마치 구레네 사람 시몬의 진 십자가가 영광이 되었듯이 자기가 계획해서 진 게 아니에요. 내가 지겠다고 나선 십자가가 아닙니다. 그런데 이 역경과 고난과 환난과 핍박이 큰 영광이 됐습니다. 이것이 제 결론입니다. 분명히 역사적인 사건인데 하나님께서 신앙적인 사건으로 바꿔주셨다. 분명히 민족적인 사건인데 하나님께서 이것을 선교적인 사건으로 바꾸셨다. 여러분, 사실은 사도행전에 나오는 모든 역사가 그러했습니다. 예수님 부활하시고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분부하셨습니다. 너희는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달라고요. 여러분, 제자들이 그 말을 곧이곧대로 순종한 거 아닙니다. 그 말 듣고 당장 제 발로 나가서 저 사마리아로 땅끝까지 전도했느냐? 그거 아니에요. 예루살렘에 있었죠. 핍박이 있었던 거예요. 스데반이 죽었어요. 야고보도 죽었어요. 베드로도 예루살렘 교회를 지킬 수가 없어요. 흩어질 수밖에 없었어요. 사마리아를 지나 저 안디옥까지 뿔뿔이 흩어집니다. 제 발로 나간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되게 하셨습니다. 최근에 여러분이 잘 아시는 이준익 감독이 동주라는 영화를 만들었습니다. 삼일절 전후로 해서 한 번들 보시면 좋을 영화 같습니다. 물론 재미를 추구하면서 만든 영화는 아닙니다. 감독이 의도적으로 가치와 의미를 두고 만든 영화입니다. 시인 윤동주와 그의 동갑나기 친구이자 사촌형인 송몽규 두 사람의 삶을 그린 그런 영화인데, 영화 감독이 아주 역발상을 했습니다.
아주 적은 저예산을 가지고 흑백으로 영화를 만들었어요. 흑백 영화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이준익 감독은 그 전에 연산군을 배경으로 하는 왕의 남자라든지 아니면 영조와 사도세자의 그 삶을 그렸던 사도라든지 칼라로 작품을 만들었잖아요. 화려한. 근데 그런 작품을 볼 때는 마치 과거에 있는 사람이 오늘 우리로 오는 그런 느낌을 주는데 이게 흑백 영화니까는요. 느낌이 마치 우리가 옛날로 들어가는 그런 묘한 느낌을 주더라고요. 그래서 오히려 흑백 영화로 만들게 했기 때문에 두 사람의 삶이 고스란히 더 잘 보여졌던 것 같습니다. 그 두 인물도 그래요. 전 제가 중국 용정에 직접 갔었을 때 윤동주 생가를 방문해 봤습니다. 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명동교회가 있고 그 바로 옆이 윤동주 생가예요. 그러니까 함경도에서 살던 사람들이 일제 핍박이 너무 심하니까 압록강을 건너서 간도로 간 겁니다. 북간도에 가서 김약연 목사님이라고 하는 지도자가 윤동주 시인의 외삼촌입니다. 명동교회를 세우고 명동촌 마을을 만든 거예요. 학교를 세우고. 그러니까 그 김약연 목사님 집에서, 교회 붙어있는 집에서 윤동주가 같이 산 거예요. 영화에 나오는 송명구도 그 집에서, 같은 집에서 살아나간, 산 겁니다. 김약연 목사님의 집입니다. 물론 시인 윤동주의 탁월함이 있죠. 송명구도 역시 그랬겠죠. 그러나 여러분, 일제의 핍박이 아니었다면 왜 그 사람들이 함경도에서 북간도로 이주를 했겠습니까? 너무 살기 힘드니까 이렇게 살기 말자 간도지방으로 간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구체적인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교적인 역사를 이루어 가신 겁니다. 삼일 운동만이 아닙니다. 비단 시인 윤동주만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는 동일한 방법으로 역사하시는 걸로 믿습니다. 저는 목회 중에 이런 동일한 경험들을 많이 해요. 오늘도 그래요, 여러분. 우리 교인들 가운데 큰 수술을 하신 교우들이 많습니다. 뭐 이번 한 주간에만 해도 많습니다. 부모님들 또 자녀들의 큰 병을 지금 간병하느라고 예배에 참석하지 못하신 분들도 계시고요. 한 주간에도 장례식을 치르는 교우들이 여러 있었습니다. 또 아주 어려운 형편에 있는 교우들이 많아요. 자, 병으로 치자면 이건 분명히 의학적인 문제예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의료와 관련된 사건이에요. 그러면 의학으로 다 되지. 여기 신학과 이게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참으로 묘하게 하나님께서 이 일을 신앙적인 역사로 이끌어 가십니다. 오늘 분명히 내가 경험하는 일은 경제적인 일이에요. 근데 이게 경제학과 경영학으로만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에요, 여러분. 이게 왜 신학적인 문제겠어요? 오늘 내가 경험하는 것은 법률적인 문제예요. 억울한 일을 당해요. 재판과 관련된 일도 있고 감옥과 관련된 이야기도 있는데, 그런데 하나님은 묘하게 이 일을 통해 우리의 믿음을 키워가세요. 오묘한 주의 역사입니다. 건강을 잃을 때 잃어버렸던 믿음을 찾게 하기도 하시고, 물질을 잃어버릴 때 그동안 생각지도 못했던, 아니 완전히 잊었던 겸손과 진실도 찾게 해주세요. 건강의 문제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어요. 믿음의 문제였어요. 물질의 문제로 생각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오묘하게 이 일을 통해서 기도를 배우게 하세요. 늘 찬송을 불렀습니다만 멀리 부르던 찬송을 이제는 가까운 마음으로 부르게 됩니다. 늘 말씀을 들었습니다만 멀리 듣던 말씀이 이제 가깝게 들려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앉아 계신 이 교회의 의자, 거기 사연이 있어요. 제가 설교하는 이 강대상, 이게 어떤 강대상인 줄 아십니까? 제가 아는 집사님 한 분이 계시는데 사업을 하시다가 큰 어려움을 당하셔서 감옥에 가게 되셨습니다. 여러 달을 고생하시다가 나오셨어요. 그 일을 위해서 많이 기도하시던 교우들이 이제 인사를 했습니다. 수고가 많으셨다고, 그동안 고생했다고, 이제 나오셨으니까 이제 새롭게 새롭게. 근데 저는 그 집사님 네 분을 앞에 놓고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집사님, 제가 볼 땐 지금부터가 문제일 것 같다고. 왜 그렇겠습니까? 감옥에 계실 때는 거기가 예배당이었어요. 정말로 기도했어요. 그동안 말씀을 읽지 않아서 거기서 말씀을 봤어요. 근데 이제는, 이제는 유혹이 더 많을 거라고, 기도하기 쉽지 않으실 거라고, 말씀 보시기 쉽지 않으실 거라고. 그 두 집사님이 그 마음이 마음이 많이 새기셨던 것 같아요. 목사님, 다른 분들은 다 축하 인사를 전할 때 목사님은 전혀 다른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제 교회를 개척할 때 지금 사정이 매우 어렵지만 목사님, 이것만큼은 제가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허락해 주세요. 그런 사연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목회 중에 생각하는 게 이것입니다. 자, 병원에 입원했어요. 수술했어요. 열심히 기도해요. 퇴원하면 안 해요. 왜요? 의학적인 문제로만 생각하는 거예요. 재판을 앞에 놓고 열심히 기도해요. 감옥에 간 사람을 놓고 열심히 기도해요. 문제가 해결되면 안 해요. 법률적인 문제로 생각하는 거예요. 사업의 문제로, 물질의 문제로 열심히 기도해요. 그러다가 그 문제가 넘어가면 이제 더 이상 울지 않아요. 경제적인 문제로만 생각하는 거예요. 오늘 주님이 하시는 말씀이 뭡니까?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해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무궁무진한 주의 말씀이 여기 있습니다. 삼일운동 정치적인 사건이었어요. 민족적인 사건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신앙적인 사건으로 만드셨어요.
민족주의의 벽도 넘게 하시고, 여러분 요즘 뭐 기독교 인구가 준다고 걱정들 하시는데 저는 좀 생각이 다릅니다. 좀 죄송한 말씀이지만 더 확 줄어도 문제가 없다고 생각해요. 아니, 삼일절에는 당시 인구 대비 일 퍼센트도 안 되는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큰 역사를 이루셨는데, 여러분 기독교 인구가 이 퍼센트만 된다도 이건 엄청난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교회가 클 필요가 없죠. 교인 많을 필요가 없어요. 자, 그러기에 오늘 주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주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지금 예수님을 따라서 많은 사람들이 울면서 따라오는 거예요. 신세가 너무 처량하거든요. 예수님 열두 제자가 다 도망갔어요. 가룟 유다가 팔아먹고 수제자인 베드로까지 도망갔고, 듣도 보도 못한, 어디서 본 적도 없는 구레네 사람 시몬이 지금 십자가를 지고 가는 거예요. 예수님 신세가 이렇게 처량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많은 무리들이 지금 가슴을 치면서 슬피 울면서 따라가는 거예요. 특별히 많은 여성의 무리들이 따라왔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이때 예수께서 돌이켜 그들을 향하여 이르시되, 그때 주시는 말씀이에요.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해 울라. 지금 본문 이후에 보시면 주님 이제부터 일어날 많은 일들을 이야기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런 일들 저런 일들, 이런 사건 저런 사건, 수많은 사건을 이야기하면서 이것이 복음의 역사라는 거예요. 복음의 역사가 이러한 일들이 많이 일어날 터인데, 자, 이 앞의 이야기를 보면서 너희는 나를 위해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해 울라. 무궁무진한 주의 말씀이 오늘 여기에 있습니다. 사실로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십자가 진 거, 이거 기쁜 일이죠. 감사한 일이죠. 찬송할 일이죠. 다른 복음서에 보시면 구레네 사람 시몬을 기록할 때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 그렇게 기록합니다. 알렉산더와 루포가 초대교회의 귀한 일꾼이 됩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이 유명한 로마서를 쓸 때 로마서 마지막 장에서 그렇게 문안을 합니다. 알렉산더와 루포의 어머니 곧 나의 어머니. 구레네 사람 시몬뿐만 스스로뿐만이 아니라 그의 아내가, 여러분 저 사도 바울의 믿음의 어머니가 됩니다. 그렇다면 구레네 사람 시몬은 바울의 신앙의 아버지 아니겠어요? 억지로 대신 십자가가 이렇게 영광스럽게 권세 있는 기회로 삼아주시는 하나님.
역사적인 사건을 신앙적인 사건으로 바꾸시고 민족적인 사건을 신앙적인 사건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이 오늘도 동일한 방법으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의 역사 가운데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따라서 이것은 의학적인 문제가 아니에요. 법률적인 문제가 아니에요. 경제적인 사건이 아니에요. 우리를 통해서 기도를 배우게 하시고 말씀을 듣게 하시고 진정으로 찬송을 할 수 있게 하시고 믿음을 얻게 하시는 그런 주의 역사를 알게 하시는 하나님의 귀한 지혜가 있습니다. 사랑이 있습니다. 그분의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 대한독립 만세 그 사건을 기념하는 기념예배가 아닙니다. 그거는 세종문화회관에서 하라 그래요. 오늘 우리가 하는 것은 오늘도 많은 사건을 통해서 그 사건을 신앙적인 역사로, 선교적인 역사로 만드시는 하나님의 귀한 은혜를 찬양하기 위해서 우리가 예배하는 겁니다. 모든 일이 그랬어요. 시작은 억지로 지은 십자가와 같은 사건이에요. 구레네 사람 시몬 계획한 게 아니에요. 바라던 바가 아니에요. 어찌어찌 하다가 일이 이렇게 됐어요. 그게 그렇게 영광스러운 십자가가 될 줄 몰랐어요. 나의 온 가족을 구원하는 구원의 십자가가 될 줄 몰랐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역사하셨어요. 여러분, 야곱이 얍복강가에서 기도하다가 하나님의 얼굴을 봤다 그러죠. 그거 야곱이 정말 기도하기 위해서, 하나님 얼굴 보기 위해서 기도한 줄 아세요? 천만의 말씀이요. 형 에서의 문제로 고민하는 거예요. 몸부림친 거죠. 기도가 아니죠. 원래 시작부터가 고상한 고민이 아니었다고요. 형의 얼굴을 어떻게 보죠? 그러니까 아내들, 자녀들, 소떼, 양떼 다 떼놓고 기도한 거죠. 아니, 기도가 아니라 처음에는 몸부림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얼굴을 봐요. 분명히 가족의 문제였는데 하나님께서 이것을 신앙적인 역사로 바꿔주셨어요. 그래서 야곱이 형 에서를 처음 만났을 때 끌어안고 뭐라고 얘기합니까? 성경에 보시면 야곱이 끌어안고 얘기해요. 내가 오늘 형님의 얼굴을 보니 하나님의 얼굴을 봅니다. 그게 왜 하나님의 얼굴이에요? 형의 얼굴이지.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방법이에요. 기도의 여인으로 알려진 한나. 여러분, 한나 기도하던 여자 아니었어요. 그냥 한나면 기도하는 여인, 주입식으로 공부하지 않으세요. 그게 무슨 기도예요, 여러분? 몸부림이지. 남편 엘가나에게 다른 부인이 있어요. 브닌나. 브닌나에게는 많은 아들이 있어요. 자기는 아들이 없어요. 하나님 때문에 기도 시작한 거 아니에요. 요사스러운 브닌나 때문이에요. 그리고 남편이 속을 뒤집어놔요. 엘가나. 성경에 보시면 남편이 레위 족속이에요. 근데 여러분, 레위 족속인데 성전에서 떨어져서 깊은 산속에서 지금 두 아내 데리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견적이 나오세요?
남편 문제로, 다른 아내 문제로 몸부림친 거예요. 원래 기도가 아니었다니까요. 기도했더니 아들 주셨다. 여러분, 그 메시지가 아닙니다. 그거는요, 절간에 가면은요, 수두룩한 얘기예요. 한나의 얘기는 그 얘기가 아니에요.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을 만나요. 자기는 아들 문제로 시작했는데 하나님의 심정이 통한 거예요. 하나님이 한나야, 너 마음 아프지? 너 아들이니까 마음 아프지? 어떻게 나랑 사정이 똑같냐? 그러고 보니까 하나님의 사정이 똑같은 거예요. 자기 남편 엘가나도 레위 족속인데 지금 산속에서 두 여자 끼고 이렇게 살아가고 있잖아요. 성전에 와서 기도하고 있는데 엘리 제사장 어떤 제사장이에요? 두 아들도 형편없고 하나님도 사람이 없어서 애타하시는 하나님의 심정을 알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내게 주신 아들을 주시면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라고 기도하잖아요. 하나님께 드릴 아들 뭐 하려고 달라고 하겠어요? 그러니까 아, 그렇군요, 그렇군요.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었군요. 처음부터 하나님 만나기 위해서 기도한 거 아니에요. 다른 부인 문제로, 속속에 있는 남편 문제로, 아들 문제로 시작했다가 하나님 만난 거예요. 분명히 정치적인 사건이에요. 민족적인 사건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 신앙의 사건으로, 선교적인 사건으로 만드신 겁니다. 그래서 오늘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를 위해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해 울라. 왜요? 이 슬픔이 우리를 구원할 테니까는요. 이 슬픔이 우리에게 복음의 역사가 될 테니까는요. 이제 많은 사건이 있을 것임을 본문 이후에 계속 말씀해 주시면서 이런 일도 있을 것이고 저런 일도 있을 것이고 수많은 일이 있을 것인데 이 모든 것이 구원의 역사를 위해서, 하나님의 복음의 역사를 위해서 일어나는 일이라는 말씀이에요. 고로 너희는 나를 위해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해 울라. 삼일절만이 아닙니다. 육이오만이 아닙니다. 팔일오만이 아닙니다. 이 나라와 이 민족의 역사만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겪는 개인적인 삶의 역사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이렇게 역사하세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말을 못할 뿐이지 다 사건을 경험하잖아요. 구레네 사람 시몬, 이건 날벼락이죠. 왜 져요? 질 필요가 뭐가 있어요? 그런데 이게 엄청난 사건이 되는 거예요. 자신뿐만이 아니라 아내가 바울의 믿음의 어머니가 되고 두 아들 알렉산더 루포가 하나님의 귀한 일꾼이 됩니다. 여러분, 민족 지도자 삼십삼 명 중에 목사님 네 명이 당일날 빠졌다니까는요. 다른 사람들은 다 감옥에 들어갔지만 길선주 목사님은 서명하고도 무죄로 빠져나와요. 깨림직하지 않으세요? 걸리는 데가 있지 않으세요? 뭔가 걸리잖아요. 그런데 교회가 큰 핍박을 받아요. 큰 환난을 겪어요. 왜 교회가 불타야 돼요? 왜 교인들이 죽어야 돼요?
하나님의 역사였던 거죠. 일 퍼센트도 채 안 되는 이 기독교인이 권세 있는 자로 하나님께 들림을 받습니다. 오늘 우리의 기독교가 됩니다. 이 민족의 신앙이 됩니다. 여러분, 만약 내게 문제가 있다면 간단해요. 이 눈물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것이 하나님의 역사라면 이제 우리가 들어야 할 말씀은 이것뿐입니다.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오늘 주님, 이 큰 구원의 역사, 큰 복음의 역사를 앞에 놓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역사의 원리를 말씀해주고 계시는 겁니다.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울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분명히 역사적인 사건이었고 분명히 민족적인 사건이었는데 하나님께서는 오묘한 은혜 가운데 이것을 신앙적인 역사로, 선교적인 역사로 바꿔주셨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 개인적인 삶 속에, 개인의 역사 가운데서도 주님, 많은 일들을 겪게 하시고 많은 사건을 통해 말씀하시는 줄로 압니다. 오늘 이제 일어날 많은 일들을 앞에 두시면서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해 울라 하신 말씀, 오늘 내 삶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뜻으로 받아들이고 오늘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는 지혜롭고 복된 주의 자녀들 되게 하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